에스겔력 천이백이 년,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던 펜드래곤 왕국은 게이시르 제국과의 전쟁에 패배해 멸망하고 말았다. 그나마 살아남은 펜드래곤 왕족들과 성기사단이 변방의 산악국가 다갈로 망명해 가까스로 명맥만 유지할 수 있었다. 그로부터 오 년의 세월이 흐르고 망국의 후예들은 펜드래곤을 독립시키겠다는 목표 아래 저항군 성기사단을 결성했다. 성기사단은 옛 펜드래곤 왕국 재상인 드라우프니르의 지휘 아래 게이시르 제국의 군대와 맞섰다. 특히 이 성기사단의 선봉에는 순백의 갑주를 걸친 여기사가 있었는데 그녀가 바로 펜드래곤의 왕녀 이올린이었다. 이올린은 몸소 저항군을 이끌고 제국에 필사적으로 대항했고 제국군은 그녀를 복수의 여신이라 부르며 두려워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길 지나면 달그림자 숲이 나올 겁니다.
위험한데 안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티스 해방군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거예요.
저희도 같이 제국에 저항하는 처지인데 돕는 게 당연하죠. 게다가 이건 아르시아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아르시아님도 해방군을 이끄시느라 고충이 많을 텐데 안부 전해주세요. 그럼 부디 무사히 귀환하시길.
제국으로 옮겨진다는 소문이 사실일까요?
요즘 베라딘이 고대 유적 발굴에 관심을 쏟고 있다는 건 공공연한 비밀 아닌가. 아마 베라딘은 영광의 홀로 고대 유적의 마법 결계를 파괴할 생각이겠지.
카슈미르 놈들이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얼마나 믿을 수 있을지. 이건 제국의 함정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왕녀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다시 생각해 보시는 건.
이번 일이 위험한 건 알지만 영광의 홀은 펜드래곤의 국보이자 상징이에요. 제국의 탄압에 고통받는 우리 펜드래곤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영광의 홀은 꼭 되찾아야 해요.
하지만 이러다 왕녀님과 왕자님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영광의 홀이 아무리 귀하다 한들 두 분에 비할 순 없습니다.
제가 죽음을 두려워했다면 복수의 여신이란 별명은 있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럴 때 몸을 사린다면 펜드래곤 독립의 꿈은 정말 꿈으로 끝나고 말겠죠.
옛날에 아버님께 들었는데 삼신기를 다 모으면 엄청난 힘을 얻을 수 있다면서요?
기억하고 있었구나. 펜드래곤의 국난이 닥쳤을 때 삼신기가 길을 인도하리라. 하늘이 열리면 모든 것을 그 발 아래 두리라. 지난 오 년간 저항 활동을 통해 많은 성과를 거뒀지만 여전히 펜드래곤은 되찾지 못했죠. 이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야 할 때예요.
알겠습니다. 저는 그저 왕녀님의 뜻에 따를 뿐입니다. 머지않아 수송대가 달 그림자 숲을 지나갈 테니 지금 바로 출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우린 잃어버린 왕국의 후예. 우리가 펜드래곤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일 년 만인가. 나는 내 진짜 모습을 모른다. 회색의 하이에나. 이런 건 타인이 내게 부여한 나를 지칭하는 말일 뿐. 내 진짜 모습은 흐릿한 안개에 가려져 기억나지 않는다. 그리고 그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과 융화되지 못했다.
제국놈들 날 죽여 입을 막으려고.
어차피 죽을 거 곱게 죽을 일이지 사서 고생하긴. 아수라 손에 죽는 걸 영광으로 알아라.
모젤 공왕, 당신이 오라스.
이걸로 뒤처리는 다 끝났군.
네, 그럼 예정대로 계획을 진행하겠습니다.
저, 저게 뭐지?
나 알아. 저건 분명 아스카론이야.
아스카론? 우리 비프로스트의 수호신 말이야?
응, 할아버지한테 들었어. 비프로스트가 위험해지면 거인처럼 생긴 수호신이 나타난대.
하지만 정말 저게 아스카론이라면 비프로스트가 위험하단 거잖아.
그래, 어서 마을로 돌아가자. 사람들한테 알려야 해.
가, 같이 가!
에스켈력 천이백칠 년 비프로스트에선 의문의 실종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고 아스카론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고 있었다. 비프로스트 내 불안감이 점차 고조되자 모젤 공항은 진상을 조사하기로 결정했다.
야, 오랜만이다. 드디어 돌아왔구나.
스트라이더,
전하께서 찾으신다. 사라도 기다리고 있어. 어서 가자.
너무한 거 아니야? 이제 막 짐을 풀었는데.
비프로스트를 위한 일에 여유 부릴 틈이 어디 있어. 얼른 움직여.
알겠어.
공왕 전하를 뵙습니다.
어서 오게. 서부 국경지대 탐색은 잘 끝났나?
예, 다행히 심려하실 만한 일은 없었습니다. 단지 오는 중에 전하께서 저희를 급히 찾으셨다고 들어서 이렇게 서둘러 왔습니다.
그랬지. 무슨 얘기부터 하면 좋을지 모르겠군.
여기 오면서 소식은 들었습니다. 원로들이 실종됐다고.
원로들뿐만 아니라 내 밑에 있던 발키리와 레인저들도 실종됐네. 이들의 실종이 서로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심상치가 않아. 그래서 자네들이 이 실종 사건을 조사해줬으면 좋겠네.
명을 받들겠습니다.
일단 이 사건과 관련해서 자네들이 알아야 할 게 있네. 나흘 전이었지.
공왕께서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 거요?
라그넘 원로, 진정하시오.
우리 비프로스트는 몇백 년 동안 출구 중립을 지켜왔어. 그 전통을 잊으셨어? 어떻게 독단으로 실버 에로우를 지원하겠다는 결정을 내리실 수 있어? 우리 원로원의 뜻을 무시하다니 공왕은 국가를 걱정하는 마음이 있긴 하신 거요?
원로께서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소만.
오해? 공왕은 지금 엄청난 월권 행위를 저지르고 계시오. 혹시 우리 원로원을 빈 껍데기라 생각하시는 거 아니요?
원로, 지금은 너무 흥분하신 것 같은데 나중에 다시 얘기한 게 좋겠소. 오늘은 이만합시다.
공왕, 우릴 이리 홀대한 걸 후회하시게 될 거요.
역시 원로원이 실버 에로우를 돕는 걸 반대했군요. 원래 원로원은 친제국 성향이 강했으니까요. 그런데 이 상황이 이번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까?
라그넘 원로가 실종된 사람들 중 하나일세. 날 찾아와 항의를 한 다음 날 바로 실종됐지. 원로원에선 나한테 책임을 돌리려는 분위기라네.
아무 증거도 없이 그렇게.
그리고 내가 파견한 레인저들은 아스카론이 나타났단 소문을 조사하다가.
아스카론? 아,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아니, 이해하네. 나도 처음엔 아스카론이 나타났단 얘기를 듣고 놀랐으니.
대체 아스카론이 어디서 목격된 겁니까?
얼마 전 사람들이 유황동굴 근처에서 아스카론이 나타난 걸 봤다더군. 그래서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레인저들을 파견했던 거지.
그런데 그들까지 연락이 두절됐군요.
그렇다네. 사람들은 연이어 실종되고 아스카론이 나타났단 소문은 계속 퍼지고 이상한 사건들이 자꾸 발생하니 불길해서 이렇게 조사를 부탁하는 걸세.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유황동굴로 출발하겠습니다.
어때? 뭐 눈에 띄는 거라도 있어?
여기 좀 봐. 사람 발자국이야. 저쪽으로 연결돼 있어. 발자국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발자국 수를 보니 한둘이 아니야. 대체 어떤 놈들이 여길 드나든 거지?
저건...
아, 아수라!
거기 웬 놈이냐?
젠장, 들켰어!
오질 공항이 쥐새끼로군. 저놈들을 잡아라!
어딜 도망치려.
조용한 동굴인걸?
그동안 이 근처에는 많이 와봤지만 특별히 눈에 띄는 건 없었는데. 어, 저건... 이건 우리 발키리들이 쓰는 제식 무기인데?
이것도 왕실 레인저가 쓰는 장비야. 이 동굴을 조사하러 왔다던 이들이 썼던 건지도 모르겠군.
혹시 사고라도 당한 걸까?
최소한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단 것만은 확실해.
이 동굴 철저히 조사해봐야겠어. 레인저들 행방이나 아스카론에 대해 뭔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제국군이 나타났군요.
누나도 봤겠죠?
수송대가 도착했어요.
아군이 수송대를 완전히 포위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공격하시죠.
자, 지금이에요. 전원 공격! 우리는 펜드래건 성기사단이다. 오늘 제국군은 아무도 내 칼을 피하지 못할 거다.
서, 설마 복수의 여신?
당황하지 마. 저는 전투 준비.
적을 포위한다. 가자!
한 놈도 놓치지 않겠다. 각오해. 준비자다.
왕녀님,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는.
그래도 할 수 있어! 야!
영광의 홀을 되찾았습니다. 더 이상의 싸움은 무의미하니 퇴각하시죠.
아니요. 제국군을 이대로 보낼 순 없어요. 저들 손에 죽어간 펜드래건 국민을 생각하면 단 한 명도 살려둘 수 없어요.
왕녀님,
남은 적들도 모조리 처단하죠. 용서 못해.
적을 모두 해치웠습니다.
이제 퇴각하죠.
여기서 시간을 너무 지체한 것 같은데 괜찮을지 모르겠군요.
왕녀님, 괜찮으세요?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사이렌, 난 괜찮아요. 신경 써줘서 고마워요. 이제 다갈로 돌아가죠.
어, 저기 사라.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너랑 이렇게 임무를 같이 하는 것도 오랜만이다 싶어서 뭔가 좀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네.
내가 발키리 대장이 되고 나서는 주로 발키리들하고만 다녔으니 이렇게 다 같이 모인 건 오랜만이지?
음, 나도 전하의 비서가 되고부터는 주로 성에서만 지냈잖아. 한 사 년 전이었나? 그때 눈사태 사건은 흥미진진했었는데. 어, 그 전에 아스트랄 공작 반란 사건도 있었지.
기억나. 그때 스트라이더가 맹활약한 덕분에 전하의 비서로 발탁된 거잖아. 그러고 보니 올해도 대륙을 둘러보러 나갔던 거야? 귀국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는데.
이번에는 좀 멀리 다녀왔어. 머메니안 해까지 다녀왔으니 안타리아를 거의 종단한 셈인가?
음, 대단하네. 성과는 있었어?
아니, 역시 날 알아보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
이건
왜 그래?
사람 발자국인데.
따라가 보자. 이런데 왜 변기가... 누가 흘리고 간 거지? 급하게 떠난 모양인데.
막사를 만든 흔적도 있어. 규모를 보니 제법 많은 사람들이 왔던 것 같은데.
여기 마장기가 있었던 것 같군. 혹시 아스카론이었을까?
이 자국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불씨가 아직 남아있어.
그럼 조금 전까지 사람이 있었다는 건데.
제국군이군.
뭐?
이 주변의 막사 흔적을 보면 군이 주둔했던 게 분명해. 게다가 이 장작, 상당히 오랫동안 기름에 쟀던 거야. 이런 장작을 쓰는 곳은 게이시르 제국과 트리시스뿐이야. 그렇다면 아마도 게이시르겠지. 사막에 있는 트리시스군이 이 추운 비프로스트 땅까지 올 리는 없으니.
그럼 이 마장기 자국도 설마...
맞아. 이제 생각났어. 아수라야. 게이시르 제국에서 만든 이급 마장기. 이 자국은 분명 아수라의 발자국이야.
뭐? 제국군도 모자라 아수라까지 여기 있었다고? 일이 복잡해졌는데 이건 국가 차원의 문제야. 빨리 증거를 모아서 전하께 보고드려야겠어.
이제 메이 평원을 거쳐 리오스 항구로 갑니다. 서둘러 다가...
겨우 여기까지 왔네요.
이번 일로 제국군 코를 납작하게 눌러줬으니 펜드래건 국민들이 모두 기뻐할 겁니다.
그래도 다갈로 돌아갈 때까지 방심은 금물이에요.
라시드, 영광의 홀은 내게 맡길게. 귀한 거니 잘 지켜야 한다.
응, 걱정 마.
그리고 넌 되도록 앞에 나서지 말고 뒤로 물러나 있어. 알겠지?
음, 나도 앞에서 싸우고 싶긴 하지만 할 수 없지.
어서 가시죠. 드라우프네.
제국군?
설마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가?
역시 함정이었네요. 어서 전투 준비에 들어가죠.
손님이 오셨다, 카슈타르. 내 눈이 잘못된 게 아니라면 저쪽은 성기사단 같은데.
맞습니다. 저 아름다운 여인이 복수의 여신 이올린이겠군요.
역시 베라딘 예상대로 미끼를 물었군.
저희는 이올린을 노리면 됩니까?
성기사단을 너무 압박할 필요는 없어.
네?
여기서 저들을 쓰러뜨려봤자 베라딘만 도와주는 꼴이지.
하긴 그건 별로 유쾌한 일은 아니군요. 그럼 어떡할까요?
적당히 상대하다가 비프로스트로 도망치게 길을 내주면 돼. 성기사단이 다갈로 돌아가게 내버려뒀다간 베라딘이 우리가 제대로 싸운 건지 의심할 거다. 하지만 저들을 비프로스트에 고립시키면 우리도 체면이 서겠지.
저자는 번스타인이군요. 제국 칠용사입니다.
제국 칠용사?
흑태자 휘하에 있는 일곱 명의 전사들입니다. 그중 번스타인이 가장 서열이 높은데 용기와 인덕을 겸비한 명장이죠. 사실 이런 변방에 있을 사람은 아닌데.
반란군은 들어라. 무리한 전투로 양측에 희생이 생기는 건 우리도 원치 않는다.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투항한다면 나 카슈타르의 이름을 걸고 너희들 목숨은 보장하겠다.
저자도 제국 칠용사 카슈타르네요.
저렇게 새파란 녀석이 제국 최고 용사라니 기가 막힐 노릇이군.
왕녀님, 현재 저희 병력으로 저들과 정면 대결하는 건 승산이 없습니다. 지금은 여길 빠져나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길은 다갈로 가는 유일한 길이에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국군을 돌파해야 해요.
왕녀님!
모두 무기를 드세요. 제국군을 뚫고 다갈로 귀환합니다.
명을 따르겠습니다.
왠지 예감이 좋지 않은걸.
뭐야 이놈들은?
제국 흑영대야. 다들 조심해.
진짜 우릴 계속 감시하고 있었던 건가?
놈들을 제거한다.
질 수 없어.
야, 큰일 날 뻔했어. 하지만 이로써 제국이 범인이란 게 확실해졌군. 원로나 다른 레인저들도 제국군한테 당한 게 분명해.
비프로스트 성으로 돌아가자. 이 이상 여기 있다간 위험할지도 몰라.
그래, 일단 여길 벗어나자.
제국군 수가 너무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대로는...
왕녀님, 부디 왕자님을 생각해 주십시오. 두 분께 무슨 일이 생긴다면 저는 죽어서도 선왕폐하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일단 비프로스트로 피신해 모젤 공항께 도움을 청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거기서 다갈로 돌아갈 방법을 모색하시죠.
할 수 없군요. 그럼 북쪽으로 퇴로를 뚫을 테니 모두 절 따르세요.
모두 북쪽으로 퇴각한다!
아수라였다고? 아스카론이 아니라.
틀림없습니다. 흑영대까지 있었으니 아무래도 제국의 의도가 뭔지 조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국과 원로원이 결탁했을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음, 자네들 말대로라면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군. 게다가 원로원이 관계됐다면 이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건 쉽지 않겠어. 그랬다간 원로원이 내가 자기들을 모함한다고 항의할 걸세.
혹시 전하께서 허락하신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좀 더 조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어, 자네가? 위험할 텐데 괜찮겠나?
국가 안위가 달린 일인데 당연히 제가 나서야죠. 원로원과 제국 사이에 더러운 거래가 있었다면 비프로스트 레인저의 이름을 걸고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고맙네. 그럼 당분간 이 사건은 조용히 덮어두고 자네 조사 결과를 기다리지.
서두르시죠. 제국군에게 따라잡히기 전에 여길 벗어나야 합니다.
라시드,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버텨. 비프로스트까지 가면 안전할 거야.
걱정 마, 누나. 나 이 정도로 쓰러지지 않아.
이 강을 건너면 비프로스트로 갈 수 있습니다.
좋아요. 다들 조금만 더 힘내요.
제국군 놈들, 오늘 당한 치욕은 반드시 갚아주겠다.
왕녀님, 저 앞에 적들이!
저들은 암흑마법사단이에요.
영광의 홀을 가로챘다 그래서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형편없네.
그래도 복수의 여신을 붙잡으면 위에 잘 볼 수 있지 않겠어?
비가 그쳐가네요. 좋은 징조일지도.
왕녀님, 뒤를 보십시오.
한심하군. 기껏 도망친 데가 여기인가.
암흑마법사라. 아무래도 제국에서도 병력을 보낸 모양이네요.
베라딘은 처음부터 우릴 믿지 않은 거겠지.
어떡할까요? 암흑마법사들한테 뒷일을 떠넘기는 방법도 있는데.
아니, 저들도 우릴 봤을 테니 여기서 적당히 움직이면 분명 우릴 의심할 거다.
번스타인의 추격대가 온 모양입니다.
할 수 없군요. 다들 전력을 다해 포위망을 돌파하세요. 어차피 이제 도망칠 곳은 없어요. 비프로스트로 가야 하니 암흑마법사단을 뚫고 가죠. 되도록 적들을 상대하는 건 피하고 탈출을 우선하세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도망치게 두지 않겠다.
케빈!
다들 어서 어서 가십시오. 여기 제가 맡겠습니다.
왕녀님, 그만 가셔야 합니다.
아! 젠장! 제국군 놈들 다 죽여버리겠어!
멈춰요! 우리 임무는 여길 빠져나가는 거예요.
하지만 이대로 동료를 두고 갈 순 없습니다. 우리 성기사단은
살아남으면 복수할 날은 반드시 와요. 그때가 오면 누가 말려도 제가 저들 목을 칠 겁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반드시 저놈들한테 오늘 당한 만큼 갚아줄 겁니다.
이제 그만할까요, 형님? 이 정도 했으니 베라딘도 저희한테 뭐라 하진 않을 겁니다.
글쎄, 베라딘이라면 내가 일부러 성기사단을 보내줬다는 걸 알아차릴지도 모르지.
괜찮으시겠습니까?
어차피 흑태자 전하께서 안 계신 게이시르에 계속 충성할 생각은 없다. 물러나야 할 때가 온다면 물러날 거다.
그럼 추격은 여기서 끝내실 겁니까?
그래. 그래야 성기사단이 계속 베라딘의 골칫거리로 남아있을 수 있겠지.